세트가 없어요. 많이 많이. 너무 쉴 것 같아. 너무 머리 자르러 왔어. 아, 목, 목 졸려. 이 정도까지 해야 된다고? 어, 어, 됐다, 됐다. 오, 딱 좋아, 딱 좋아. 고마워. 감사합니다.
어.
아, 만두 맛있겠다. 채소를 먹어야 돼. 아, 맛있겠다.
응, 기분 탓이야.
쪼까 아니야, 진짜? 남편 삼황정식 먹고 싶었는데. 아쉽다. 고마워. 맛있다. 소리. 대박. 맛있다. 내거 국물 먹어봐. 음. 벌써 배불러. <laughs> 어떡해. 야, 여기 오면 맨날 배불러. 좀 도와주겠니?
내 거를 먹던데?
헐, 다. 이거 너무 식초 많아서 속 아픈 것 같아.
그래.
응, 속이 쓰려 지금. 이거 맵잖아 또 심지어. 아, 속이 진짜 너무 아파. 아, 짜증나. 아, 많이 남겼어요. 이 식초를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. 근데 이거 찍은 거 못 쓸 것 같은데. <laughs> 왜냐면 음식도 안 나오고 입도 안 나오고 뭘, 뭘 봐야 되는지 몰라. 안녕하세요. 저 제가 지금 식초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속이 너무 쓰리거든요?
아, 네.
먹을 거 있을까요?
제산제 드셔야.
실화냐. 어, 괜찮아졌어. 갑자기 괜찮아졌다. 약의 효과. 어, 진짜 신기하다. 먹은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바로 괜찮아져. 나았어요.
음, 개꿀? 안녕하세요. 오늘 불닭볶음탕면 먹으려고 가져왔습니다. 불닭볶음 시리즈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다 그러더라고요. 이거 먹고 여기다가 밥도 넣어서 먹을 거예요. 진하고 화끈한 국물맛. 물을 안 버리고 그냥 물을 넣고 사 분 뒤에 다 때려 넣으면 됩니다. 오케이, 가자. 다 됐다. 얼만큼 넣어야 될까요? 무서워. 한 반절만 넣으면 될까요? 음, 너무 무섭다고. 악마의 소스. 삼분의 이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노? <laughs> 안 돼! 아, 다행이다. 음! 매워! 엄청 매운데요? 근데 뭔가 되게 얼큰하고 맛있는 매운맛이에요. 약간 얼큰한 사골 느낌? 음, 사골곰탕 약간 그 국물 맛이 좀 나요. 어, 근데 맛있어요, 생각보다. 저 되게 기대 많이 했는데도 맛있어요. 또 컵라면 하면 이런 거 꼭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국룰이죠. 면이 이렇게 넓적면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더 소스가 잘 배는 느낌? 음, 매운데 너무 맛있어요. 음, 맛있다. 썸네일. 맛있어. 음, 뭔가 되게 개운한 느낌? 개운한 맛이에요. 음, 맛있다. 봉지면을 찾았거든요. 근데 편의점에는 봉지면이 없더라고요. 다. 매워. 근데 맛있다. 이거 봐봐. 땀. <laughs> 조금만 넣었는데도 이 정도라니.
딱 먹으면 참기름 딱 흘려주고. 오케이, 바로 그거지. 바로 그걸 먹으려고 이걸 먹은 것이지. 아니 근데 제가 일부러 이거 튀길까 봐서 까만 거 입었거든요? 근데 이거 글씨가 하얘가지고 글씨 튀길까 걱정되네. <laughs> 어, 근데 진짜 맛있다. 먹을수록 맛있어요. 어, 왜 이렇게 맛있지? 이게 국물이 많잖아요. 이건 국물 안 버리잖아요. 탕면이니까. 그래서 약간 좀 면이랑 국물이랑 따로 놀지 않을까 그랬거든요. 근데 너무 면에 간이 알, 알맞게 배어있어요. 좀 매워서 그렇지. 맛있어. 맛은 있어. 입술이 지금 <laughs> 완전 불닭볶음면 립. 맵찔이신 분들은 소스를 반만 넣으세요. 반만. 삼분의 이도 맵다. <laughs> 와, 뭔가 아저씨들 좋아하실 것 같아. 약간 술안주 느낌이에요. 음. 딱 소주 먹어. 이렇게 먹어. <laughs> 이렇게 먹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. 술집에서 이런 거 탕으로 딱 팔면은 소주 많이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. 아, 아 진짜 얼큰하다. 어제 위 아파서 제산제 먹었는데 괜찮겠죠? 살려줘. 살려줘. 음, 그래 그래 그래. 밥을 말을 때 면을 조금 남겨야겠어요. 이렇게. 오케이. 뜨거웠겠다. 음, 아까보다 좀 확실히 덜 매워요. 계란 넣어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진짜 뭔가 본죽에 이런 메뉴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. 그러게. 이거 그릇만 바꾸면은 이거 <laughs> 불닭볶음 탕면으로 이렇게 만든 건지 모르겠다. 파는 맛 같아요. 아하가. 확실히 면을 남기길 잘했어요. 맛있어. 오.
아직까지 안에 리얼. 음! 스위트콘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톡톡 터짐. 저 들어가는 게 몇 개야. <laughs> 맛있어요. 마지막. 음, 잘 먹었습니다. 오케이, 아이스크림 고. 먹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. 먹고 살기 힘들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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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늘의 후식은 얘입니다. 제가 좋아해요. 아, 뭐니 뭐니 해도 매운 거 먹은 다음에는 아이스크림이지. 오, 시스루 비친다. <laughs> 이렇게 맛있어요. 이 안에 메론이 되게 진해요. 존맛! 안에 메론이 되게 쫀득쫀득한 진한 그런 제형이에요. 더 맛있어. 메로나 한 두 배? 새콤한 맛이랑 잘 어울려요. 아, 이제 살겠다. 어, 이빨 자국 봐. <laughs> 오늘 맨시티가 내한을 해서 그 표가 오늘 풀렸거든요. 아, 그걸 제가 예매를 하려고 대기를 탔는데 삼만 명, 삼만 명이 대기 제 앞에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예매 페이지까지 들어가는데 삼만 명이 앞에 있으니까 계속 기다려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기다렸어요. 언젠간 되겠지, 되겠지. 그렇게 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, 제가. <laughs> 이, 이 핸드폰 쓰지도 못하고. <laughs> 옛날, 옛날 핸드폰, 옛날 핸드폰 이거 쓰고. 와. 진짜, 진짜 엄청 화났던 거는 뭐냐. 한 시간 동안 기다렸는데 들어가는 화면이 흰 화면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. 실화냐고. 그래가지고 이거 뭐야? 왜 이래? 이래? 그래서 다시 나가서 다시 그 페이지로 들어갔죠. 그랬더니 이제는 내 앞에 십이만 명이 기다리고 있네. 하. 그러니까 저처럼 이런 루트로 계속 기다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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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반복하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들어가 보니까 다 매진됐더라고요. <laughs> 저 축구 잘 모르는데 그래도 맨시티는 트래블을 달성했으니까 그런 팀은 한 번쯤 직관하고 싶었거든요.
끝. 아, 맛있었다. 그럼 다 먹었습니다. 오늘도 맛있었다. 그럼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